미쳤다 김민재 뮌헨 데뷔골 폭발. 사실상 두 골 일 도움 역대급 인생경기 맹활약 터졌다. 진짜 김민재지 키키으. 바이에른 뮌헨 vs 슈투트가르트. 혹사 논란이 일어날 정도로 김민재 의존도가 심했다. 이제는 한 달 넘게 이어질지 모르는 김민재 공백에 대해 걱정해야 한다. 김민재의 아시안컵 출전을 두고 소속팀 바이에른 뮌헨의 마음이 복잡하다. 이를 바라보는 독일 현지 시선도 마찬가지. 이천이십삼 에이에프씨 아시아 축구연맹 카타르 아시안컵이 내년 일월 십이일 이하 한국 시간 부터 이월 십일까지 카타르에서 열린다. 한국은 바레인, 요르단, 말레이시아와 한조에 편성됐다. 김민재는 한국 대표팀에게도 중요한 자산이다. 수비의 핵심이자 빌드업의 시작이다. 당연히 김민재의 대표팀 소집도 예고된 상황. 아시안컵은 내년 일월 십이일부터지만 대표팀 소집 기간은 그보다 더 빨리 진행된다. 김민재는 이십일일 볼프스부르크와 독일 분데스리가 십육 라운드 경기를 마치고 대표팀에 합류할 것으로 보인다. 바이에른 뮌헨은 비상이다. 김민재를 대체할 수비수가 마땅치 않기 때문이다. 그동안 쉴 시간을 주기 힘들었을 정도로 김민재가 뮌헨에서 차지하는 영향력은 절대적이었다. 그렇기에 바이에른 뮌헨에서 김민재는 쉴 시간이 없었다. 바이에른 뮌헨의 센터백 구성 환경이 문제였다. 올 시즌을 앞두고 김민재와 다요 우파메카노, 마티아스 더 리흐트 등 월드클래스로 센터백 수비진을 구성했지만 숫자 부족이 문제였다. 부상 변수를 고려하지 않았던 깊이 문제가 시즌 초반부터 터지면서 김민재 홀로 부담을 지게 됐다. 괴물답게 김민재만 신체적으로 단단함을 유지했을 뿐 우파메카노와 더 리흐트가 돌아가며 다쳤다. 결국 김민재는 매경기 선발로 나섰다. 구십 분 풀타임을 계속해서 소화했다. 오죽하면 독일 현지 매체까지 나서서 김민재 혹사 문제를 지적할 정도였다. 십일월 A매치 직전 독일 매체 스포르트일은 김민재는 바이에른 뮌헨이 보유한 세 명의 수비수 중 유일하게 꾸준히 출전하고 있다. 며 올여름 바이에른 뮌헨으로 이적한 김민재는 올 시즌 소화 가능한 독일 분데스리가 경기 구백구십 분 중 구백오십구 분을 뛰었다. 챔피언스리그도 조별리그 사 경기를 다 뛰었다. 고 꼬집었다. 김민재는 올 시즌 십오 경기 연속 풀타임을 뛰기도 했다.
지난 구월 이일 묀헨글라트바흐전부터 이십사일 쾰른전까지 교체 없이 풀타임 그라운드를 누볐다. 중간중간엔 국가대표 A매치 일정까지 소화했다. 지난 구, 시월 대표팀에 소집됐다. 대표팀 경기만 사 경기를 뛰었다. 십일월에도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 예선을 소화했다. 유럽과 아시아를 오가는 장거리 이동거리까지 생각하면 체력 부담은 더하다. 혹사 논란을 알면서도 바이에른 뮌헨은 김민재를 계속 투입했다. 그만큼 경기력에 큰 영향력을 행사하기 때문이다. 지난 십팔 일 열렸던 슈투트기르트와 독일 분데스리가 십오 라운드가 대표적이다. 경기가 끝나고 이틀이나 지났지만 토마스 투헬 바이에른 뮌헨 감독과 팀 동료들은 물론이고 독일 현지 매체와 통계 사이트, 독일 분데스리가 공식 홈페이지까지 나서 김민재의 활약상을 집중적으로 얘기하고 있다. 바이에른 뮌헨은 십팔 일 독일 뮌헨 알리안츠 아레나에서 열린 이천이십삼에서 이천이십사 시즌 독일 분데스리가 십오 라운드 홈경기에서 슈투트가르트를 삼에서 영으로 완파했다. 김민재가 공수에서 펄펄 날았다. 본업인 수비에서 완벽했고 수비수인지 헷갈릴 정도로 공격에서 존재감도 대단했다. 바이에른 뮌헨 이적 후 첫 득점까지 터뜨리며 팀의 삼에서 영 대승을 이끌었다. 슈투트기르트전에서 김민재는 경기 시작부터 몸 놀림이 가벼웠다. 김민재가 벽처럼 버텼다. 슈투트가르트의 공격 방향을 읽고 곧바로 소유권 차단에 성공했다. 김민재가 있어 뮌헨은 바로 공격으로 전환하며 슈투트가르트를 몰아쳤다. 공격 전개 시 평소처럼 높은 라인까지 올라가 패스를 건넸다. 빌드업 능력이 좋아 분데스리가에서 가장 많은 패스를 하는 김민재이기에 가능한 전개법을 다시 보여줬다. 더불어 수비 헌신도 계속됐다. 전반 이십일 분에는 파그노만과 일 대일 상황을 맞아 정확하게 등지는 수비로 위기를 넘겼다. 김민재가 진짜 빛난 건 공격에서다. 세트피스마다 공격에 가담해 좋은 제공권으로 위협을 가했다. 기어코 골망을 출렁였다. 전반 이십사 분 프리킥 상황에서 파블로비치가 문전으로 올려준 볼에 반응했다. 높게 뛰어올라 머리를 갖다 대 골을 뽑아낸 아주 정상적인 득점이었다. 그런데 긴 브이에이아르, 비디오 판독 끝에 오프사이드가 선언됐다. 느린 그림으로 봤을 때도 의견이 갈릴 만큼 찰나의 차이였다. 아쉽게 데뷔골의 순간을 날린 김민재지만 크게 흔들리지 않았다. 이어진 수비 상황에서 파그노만에게 정확한 태클로 볼을 뺏어내면서 공수 놀라운 활약을 이어나갔다. 김민재는 골 취소의 아쉬움을 털어내듯 태클 성공 이후 팬들을 향해 크게 환호해 더욱 큰 박수를 받았다. 전반을 일에서 영으로 마친 뮌헨은 후반 십 분 데이비스가 왼쪽에서 얻어낸 프리킥에서 케인이 멀티골에 성공했다.
이번에도 파블로비치가 처리한 프리킥을 김민재가 머리를 갖다 댔다. 이 볼이 케인 앞으로 떨어졌고 머리를 이용해 이에서 영을 만들었다. 김민재의 도움을 기대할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슈투트가르트 수비 맞고 굴절됐다는 판단을 한 분데스리가 사무국은 케인의 단독 득점으로 인정했다. 후반 십팔 분 김민재가 또 다시 파블로비치와 호흡이 맞았다. 파블로비치가 올려준 코너킥을 헤더로 연결해 골을 뽑아냈다. 골문 안으로 들어가기 전 상대 수비 맞고 굴절됐으나 첫 슈팅 방향이 골문을 향했기에 김민재의 득점으로 최종 결정됐다. 이 골로 김민재가 바이에른 뮌헨 유니폼을 입고 첫 득점 포유를 했다. 김민재는 세트피스에서 곧잘 골을 뽑아낸다. 나폴리 시절 입단 초기 연달아 헤더골을 터뜨려 각광을 받았고 클린스만호에서도 지난 시월 베트남전에서 이강인의 코너킥을 헤더로 연결해 득점 맛을 봤다. 김민재의 집중력은 계속됐다. 독일 분데스리가 득점 이 위인 기라시를 앞세운 슈투트가르트의 마지막 공세에도 김민재는 흐트러지지 않고 잘 차단했다. 김민재에 막혀 답답한 시간을 보내던 슈투트가르트는 후반 삼십이 분 정우영을 투입했다. 짧게나마 코리안 더비가 펼쳐졌으나 김민재의 완승으로 끝났다. 경기 최우수 선수에도 김민재가 선정됐다. 축구 통계 전문 소파스코어는 김민재에게 팔 점 삼 점을 주면서 양팀 통틀어 최고점을 부여했다. 멀티골을 넣은 케인보다도 더 승리에 기여했다는 평가였다. 또 다른 통계업체 후스코어드닷컴도 김민재에게 케인보다 높은 팀 내 최고 평점을 줬다. 유로스포르트, 김민재는 아인트라흐트 프랑크푸르트를 상대로 잊을 수 없는 밤을 보냈지만 이날 인상적인 수비를 다시 잘 보여줬다. 공격에서도 불굴의 정신력을 과시했다. 며 평점 구 점을 줬다. 독일 매체 키커와 빌트도 김민재에게 가장 높은 점수를 줬다. 키커 또한 케인보다 김민재에게 더 높은 평점을 부여했다. 또 김민재를 독일 분데스리가 이 주위 팀에 넣었다. 김민재가 이 주위 팀에 선정된 건 올 시즌 두 번째다. 축구 통계업체 풋몹에 따르면 김민재는 걷어내기 일 회, 헤더 클리어 일 회, 가로채기 육 회, 리커버리 육 회, 그리고 수비적 행동 무려 십사 회로 득점 이 위 세루 기라시를 앞세운 슈투트가르트 공격을 완벽 봉쇄했다. 독일 분데스리가는 십구 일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김민재를 이 주위 팀에 선정했다. 김민재가 분데스리가 이 주위 팀에 선정된 건 처음이다. 김민재는 지난 십사 라운드까지 한 차례도 이 주위 팀엔 이름을 올리지 못했다. 바이에른 뮌헨 입단 이후 최고 활약을 펼쳤다고 평가받았던 칠 라운드 프라이부르크와 경기에서도 레버쿠젠 수비수 제레미 프림퐁과 알렉스 그리말도, 프랑크푸르트 아우렐리우 부타에게 밀려 이름을 올리지 못했다. 분데스리가는 십오 라운드 이 주위 팀에 김민재를 중앙수비수로 포함시키며 김민재는 해리 케인, 플로리안 비르츠와 함께 십오 라운드 이 주위 팀에서 뛰어난 활약을 펼친 선수들 중 한 명이었다. 괴물은 바이에른 뮌헨이 슈투트가르트를 상대로 삼에서 영 승리를 거둔 경기에서 경기장 양쪽 끝에서 압도적인 경기력을 펼치며 지금까지 최고 활약을 펼쳤다. 전반전에 오프사이드로 취소된 골을 넣었는데 후반전에 결국 분데스리가에서 첫 골을 넣었다. 또 직전에 케인이 이에서 영을 만들 수 있도록 도움을 줬다. 볼 경합에서도 무려 육십칠 퍼센트를 이겨내며 멋진 하루를 마무리했다. 공수에서 활약이 대단했다. 고 평가했다. 팀 동료도 김민재에게 반했다. 뮌헨에서 함께 뛰는 자말 무시알라는 독일 매체 바바리안 풋볼과 인터뷰에서 김민재를 언급했다. 내가 여기에 온 이후로 모든 선수들과 항상 좋은 관계를 유지했다. 우리 팀은 가족처럼 느껴진다. 모든 사람들과 좋은 감정을 얻을 수 있다. 며 나는 김민재를 사랑한다. 그는 훌륭하다. 해리 케인도 마찬가지다. 정말 좋다. 동기부여를 하고 우리들을 이끌고 더 높은 곳으로 이끌어준다. 우리가 함께 뛰면 뛸수록 서로 같이 이해하고 있다. 그러면 우리는 강해진다. 고 말했다. 바이에른 뮌헨은 불과 열흘 전 프랑크푸르트에 믿기지 않는 일에서 오 대패를 당했다. 대량 실점을 했기에 수비수인 김민재 입장에서는 혹평을 피할 길이 없었다. 투헬 감독까지 나서 무려 다섯 골이나 내줬다. 처참하다. 우리의 수비 실수 없이 다섯 골이나 실점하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다. 경기 내내 우리 수비의 실수가 이어졌다. 중요한 지역에서의 수비 실수가 반복됐다. 휴식 시간과 준비할 시간이 충분했는데 준비가 덜 된 모습이었다. 왜 이런 경기를 했는지 선수들 스스로 자문하길 바란다. 이기고자 하는 에너지가 부족했다. 고수비수들을 강하게 질타할 정도였다. 김민재는 쉽게 무너지지 않았다. 다시 마음을 다잡았고 주중 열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유럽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조별리그 최종전에 나서 완벽한 수비력을 보여주더니 이날 데뷔골로 괴물같은 회복력을 잘 보여줬다.